저는 운동 끝나고 어, 댓글에서 저의 좀 인생 썰 같은 거, 제가 뭐 운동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어, 근데 저는 뭐 앞으로 계속 운동 영상도 올릴 거고, 그런데 내 소개를 좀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아, 저는 어, 나이는 구십삼 년생이고요. 서른 지금 세 살. 그리고 사는 곳은 어, 여기가 충남 당진이라는 곳이, 여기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게 돼서 이제 고등학교를 충남 체고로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운동을 하게 된 계기는 그냥 제 친구가 이제 어, 복싱을 해서 도민체전이란 걸 나가면 어, 수업 사 교시만 하고 집에 갈 수 있대요. 어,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럼 나 복싱 할래 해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당연히 그때는 막 전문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수업 좀 덜 하고 놀고 싶어가지고 잠깐 잠깐 하다가 중학교 삼 학년이 돼서 어, 진학을, 고등학교를 어디 갈까 고민을 했죠. 근데 저희 코치님이 어, 너 체고 한번 가볼래? 라고 하셔서 제 친구랑 이제 어, 체고라는 그냥 로망이 있잖아요. 운동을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그냥 그 체고라는 로망이 있기 때문에 그냥 어, 한번 가볼래요 해서 체고를 가게 됐습니다. 근데 가서 저는 아침 새벽 운동부터 시작해서 그런 운동 자체를 처음 해봤기 때문에, 제가 갔을 때 이제 제 동기들은 다 중학교 때부터 운동을 했던 친구들이었거든요. 저랑 제 친구는 그냥 아무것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태로 가서 진짜 어, 너무 힘들었고 적응을 너무 못했어요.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제가 세 번 정도 이탈을 했죠. 아, 저 운동 못하겠다. 도망도 가고. 이렇게 해서 어, 적응을 진짜 못하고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다가, 저는 원래 오른손잡이였거든요. 근데 제가 왼손잡이를 하게 된 계기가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케이오를 당하고 주먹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어, 공격도 못하겠고 너무 무서워서 제가 왼손잡이를 하게 된 계기가 어, 코치님이 너는 오른손잡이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
그냥 왼손잡이나 해봐라 해서 그냥 시작하게 됐고, 그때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어, 스텝을 정말 많이 연습을 했고, 그때 이제 저는 복싱을 처음 시작했다라고 봐도 되죠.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메달을 좀 따기 시작했는데, 이제 그래서 상비군 훈련도 어, 가게 되고, 고이 때부터 이제 상비군 훈련에 계속 들어갔어요. 근데 상비군에 가면은 다들 이제 대부분이 그 사람들끼리는 아는 사이예요. 왜냐면은 중학교 때부터 다 운동하면서 여기저기 봤던 친구들이니까. 근데 이제 저한테는 어, 아예 잘 모르는 사이인 거죠. 저는 갑자기 등장한 인물인 거죠. 그래서 처음에 어떤 선배가 저한테 너는 중학교가 어디 나왔어? 이렇게 말해서 저는 어디 체육관 출신입니다 라고 하니까 너는 상비군 온 것만으로도 인생 성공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저는 아예 듣보잡 같은 인물이었어요. 고이 때까지는. 그러다가 이제 고삼 때는 어 제가 진짜 운동을 그 누가 얘기해도 정말 제대로 열심히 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어느 정도 욕심이 있었냐면 저희가 어 수요일이랑 매주 수요일이랑 일요일은 그냥 모든 종목이 새벽 운동을 쉬는 날이에요. 근데 저는 고삼 때는 그 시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 잘 때 몰래 일어나서 혼자 운동을 나갔어요. 왜 몰래 나갔냐면 그냥 같이 가면 같이 늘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저 혼자 잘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혼자 막 나가고 그랬는데, 그리고 또 트랙 같은 데 가면 누군가 있을 것 같아서 산 같은 데 혼자 막 다니고 그랬거든요. 하다 보니까 이제 전관왕이라는 타이틀을 갖게 됐습니다. 이 전관왕을 많이 여쭤보시는데, 이 운동하는 사람들은 되게 그 전관왕을 자부심이 있어요. 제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신분으로 나갈 수 있는 모든 대회에서 다 금메달을 땄거든요. 그 삼 학년 한 해 동안. 근데 여기서 운동을 그만둔 계기가 있어요. 제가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금메달을 두 개 정도 따고 세 번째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자꾸만 제 대학교가 어, 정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아니다. 나는 가고 싶은 대학교가 따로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코치님한테, 코치님이 정말 무섭거든요. 코치한테 이제 저는 이 학교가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 당시에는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어렵긴 했어요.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. 근데 그 코치가 너는 메달을 좀 따더니 건방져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네가 메달 좀 땄다고 대학교를 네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뭐 맞는 말이긴 하죠. 근데 저, 저는 그 대학을 갈 수 있는 성적도 됐던, 됐고, 그리고 그 코치님도 굉장히 저를 좋아하셨어요.
그래서 어 제가 어 제 미래가 걸린 거기 때문에 정말 울면서 아, 그래도 저는 정말 이 대학교를 가고 싶습니다 라고 정말 정중히 말씀을 드렸는데, 보통의 지도자는 어, 이 학생이 C 대학을 갈 정도여도 B를 보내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. 근데 오히려 그 반대의 상황으로 저를 보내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야밤에 니네 부모님 오시라고 해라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그날 저녁 늦게 집 학교까지 오셨어요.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, 그러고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셨겠죠. 어, 저가 딱 잠들 때쯤 전화가 오셨더라고요. 어, 진수야, 너가 가고 싶은 그 B 대학교를 가게 됐다. 그때 저는 진짜 설렜거든요. 너무 좋고. 왜냐하면은 그 대학교가 정말 운동이 빡세고 잘 가르치시기도 하는데, 제가 그 대학교에 진짜 좀 롤모델처럼 생각하는 선배가 있어가지고 와, 저 사람이랑 같이 운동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설렜던 거죠. 근데 그렇게 이제 사- 세 번째 시합을 나가게 됐는데, 시합장에서 코치가 저를 불러요. 야, 진수야, 나를 좀 살려줘라. 내가 이미 너를 그 C 대학교에 보내기로 호언장담을 해놨기 때문에 말을 번복할 수가 없다. 제발 부탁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제 입장에서 말이 안 통할 것 같기도 했고, 시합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꾸 막 이런 혼란이 쌓이고 싶지 않아서 그냥 아, 좀 짜증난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예, 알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, 그렇게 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 이후로도 다 금메달을 따고 전관왕으로 마무리를 했는데, 대학교를 가기 전에 코치가 자꾸 저한테 너는 육십사 킬로그램를 뛰어야 성공할 수 있다. 제가 그때 육십구 킬로그램로 좀 전성기가 있었거든요. 좀 가스라이팅식으로 하는 거예요. 지금 생각하면 가스라이팅처럼. 그래서 그냥 뭐 그럴 수 있겠지. 코치님 당연히 체급을 낮추면 좀 유리한 점도 있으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, 대학교를 가니까 제 체급이 육십사 킬로그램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. 나는 원래 육십구 킬로그램 체급으로 정말 몸이 좋았던 상태인데 육십사 킬로그램로 내려가니까 이 힘도 없고 자신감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시합도 다 지고 어, 자신감이 너무 하락을 했죠. 근데 그 동시에 제가 고삼 때 다 금메달을 땄으면 제 라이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제 라이벌 선수가 있었는데 그 선수는 어, 좋은 대학교를 갔어요. 그리고 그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국가대표도 하고 어, 각종 대회에서 다 금메달을 따고, 너무 좀 허탈한 거죠. 어, 내가 저 친구를 계속 이겼었는데 대학교를 와서 이렇게 상황이 바뀌는 게 너무 힘들었죠. 제가 이 부분에서는 너무 약해 빠졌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어, 저 육십구 킬로그램를 뛰고 싶다고 말을 하면 되는데, 그 당시에 이제 제 선배도 육십구 킬로그램였고 제 일 년 뒤에 후배 들어오는 후배도 육십구 킬로그램로 들어올 예정이었어요. 그렇게 되니까 어, 내가 여기에서 육십구 킬로그램 한다고 하면 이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구나. 그냥 내가 없어지는 게 낫겠다라는 그런 정말 사춘기 마인드 있죠. 나는 그냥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막 이렇게까지 가는 거예요. 자존감이 완전 바닥을 했던 거죠. 그래서 그냥 그날부로 짐을 싸고 아예 나와버렸죠. 제가 조금 고집이 있는 편이라 뭔가 이거 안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냥 안 해버리거든요. 그리고 하려고 마음 먹으면 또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복싱과 이별을 하게 됐는데, 그 이후로도 좀 많은 제의는 있었어요. 이 복귀 같은 제의나 뭐 코치 스텝으로 제의도 있었는데, 뭔가 제 마음속에는 아, 운동 그만둔 놈이 다시 돌아가서 뭐하나, 이미 나는 좀 포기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좀 제 자신을 갉아먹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운동을 확실하게 그만두게 됐고, 그때 당시에 진짜 연락 주었던 선배님이나 친구들이 너무 많았는데, 제가 좀 싸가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매몰차게 단호하게 그냥 거절을 했, 했었거든요. 그냥 그런 분들한테 좀 굉장히 죄송한 마음도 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현재 그렇게 그 이후로도 그냥 저는 또 그냥 열심히 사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열심히 제 할 일 하면서 지금은 어, 제철 쪽 관련된, 당진에서 제철 쪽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고, 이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여유도 있지만 이 영상을 만들고 제작하고 하는 시간이 많이 좀 들쑥날쑥해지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도 영상은 정말 열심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말을 잘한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거든요. 근데 이 영상을 만들 때도 정말 가기 전부터 제 머릿속으로 대사 같은 걸 엄청 생각하고, 가서도 똑같은 장면을 엄청 가-, 똑같이 계속 말을 하고, 그거를 편집을 해서 올리니까 대부분 어, 설명 잘해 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그 부분은 정말 진짜 감사드리고, 저는 그리고 좀 일찍 결혼을 했어요. 스물다섯 살에 결혼을 해서 지금도, 어, 아내랑 잘 지내고 있고, 이번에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제가 복싱을 하는 걸 와이프가 정말 좋아하는데 그렇게 뭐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지도 않고 항상 그냥 운동만 하니까 잘 몰랐다가 요즘에 이렇게 영상도 찍고 올리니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와이프 때문에 이런 유튜브나 이런 걸 시작한 거기도 하고 응원을 해줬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지금은 제가 어, 유튜브를 하기 직전에 풀코스 마라톤을 도전하려고 등록을 해놓은 게 있어요. 십일월 이일 날 마라톤 대회인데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복싱 영상도 찍어야 하는데 그래도 제가 도전하기로 마음 먹은 대회니까 아무래도 소홀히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꾸준히 달리기를 지금 하고 있고, 가서 좋은 성과는 아니지만 그래도 완주하고 그 이후에는 다시 복싱 영상에 열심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올렸잖아요. 여기다 댓글로 더 궁금하신 거나 복싱에 관련해서 주-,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제가 대회 가기 전에 하루 또 복싱장에 가서 촬영을 할 건데 그때 그런 큐 앤 에이 관련해서 최대한 촬영을 해볼게요. 어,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음, 제가 그냥 달리기 하다가 갑자기 이거 촬영을 한 거여서 좀 말이 왔다 갔다 한 것도 있을 텐데 봐주셔서 감사하고, 네, 내일도 질복하세요.